낚시집, 낚시집, 낚시집.
한번 필요한 거 있나 불러볼게요.
뭐 찾아야?
잠시만요. 아, 여기네. 4, 4랑 5? 4랑 5랑. 얘는 6호. 아, 얘가 4호고, 그 다음에 5호고, 6호. 필요한 게 저건데, 제가 보니까 이건 것 같아요.
응,
짜잔!
음.
<laughs> 자, 필요한 게, 우리가 필요한 거는 문디손? <laughs> 왜 안 돼? 아, 네, 됐습니다. 봅시다. 링이 두 줄이어야 됩니다. 두 줄. 한 줄이면 약하거든요. 두 줄인데 사이즈가 안 나와 있네요. 자, 요거보다 좀 더 큰 사이즈가 옆에 거 같으니 얘랑 얘랑 사이즈가 안 나요.
모란이와 코뉴어의 발목에 거는 고무링을 직접 만들어 보려고 재료들을 구매하러 갔었거든요. 갔었는데 다이소에서는 낚시용품점에서는 이 링들을 구매할 수가 없었고요. 그래서 낚시점으로 다시 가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근데 종류는 지금 요 앞에 보이는 부분이 제가 볼펜을 한번 집어볼게요. 요 부분이 그 일명 제목은 이렇게 돼 있어요. 루버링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루버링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지금 4호 사이즈입니다. 4호. 그래서 4호에다가 여기 지금 저희가 그 고무링을 끼울 오링이 있죠? 이거를 끼워서 하니까 여분이 조금 부족할 것 같아서 조금 4호는 모란이용으로 좀 적합하지 않다. 그래서 5호 사이즈는 지금 그 발목에 착용했을 때 여유분도 잠깐 이 오링을 채웠을 때도 여유분이 좀 남고 해서 5호를 선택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6호입니다. 6호는 지금 우리 코뉴어들을 위해서 구매를 해 와 봤거든요. 근데 차이가 좀 많이 나죠. 그래서 코뉴어들도 5호로 착용을 하려고 결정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코뉴어 아가들이 이유식을 먹으면서 그 둘째랑 셋째가 모프가 똑같기 때문에 구별하기 위해서 우리가 4호를 발에다가 착용을 해놨거든요. 근데 무난히 여유분이 좀 있어요. 그러다 보면 6호를 착용했을 때는 너무 여유분이 있어서 혹시나 그죠? 하는 그 바람이 있어서 5호도 충분히 가능할 거라 해서, 자, 우리 6호는 다시 5호 사이즈로 교환하는 걸로 했고, 그리고 고무링을 사실은 고무링은 한 개가 아니고 고무링은 이러한 상태로 두 개를 끼워서, 두 개를 끼워서 여기에다가 이 지금 링이 보이시나요? 네, 보이면 두 줄입니다. 두 줄 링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워서 하는 걸 할 건데, 요 지금 링의 사이즈도 있어요. 요 lure splitting ring이라고 하는데 4호입니다. 4호. 4호로 저희는 결정을 했고, 그리고 우리가 조금 아까 코뉴어용으로 구매했던 거, 요 부분에서도 사이즈가 큰 것 같아서 요것도 4호로 교환을 하려고 지금 따로 내어놨어요. 그래서 6호도 안 되고, 네, 그래서 우리는 5호랑 그리고 그 루어 스프리트 링은 4호를 가지고 끼워서 발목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시범적으로 고무링 두 개를 만들어 봤습니다. 만들고 나면 형태는 이렇게 되고, 나중에 이제 우리 애기들이 발이 들어가고 요 오링 부분에는 이제 리더줄을 장착을 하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만드는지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질적으로 그 모란이용 발목링을 구매를 하시려면 이 뭐라고 하죠? 쇠 부분으로 되어 있는 거 10,000원 정도 합니다. 10,000원 정도 하는데 금액을 보셨으면 알겠지만 우리가 이 지금 4,000원도 안 되는 돈으로 지금 한 20개 정도를 만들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 금액보다도 일단은 우리 모란이 발목에 예, 오셨습니다. 예, 우리 오셨습니다. 우리 사랑이 오셨습니다. 예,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사랑이가 차고 있는, 네, 사랑아 잠시만 발 좀 보여줘. 아, 예뻐. 네, 발목링이에요. 그죠? 발목링인데 좀 튼튼해는 보이지만 늘 생각할 때마다 이 쪼꼬미에게 너무 무겁지 않을까, 네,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사랑이는 착용을 한 지 지금 한 6개월 정도가 지나서 적응이 되어 있지만 요 사랑이보다 몸집이 좀 더 작은 아이들 입장에서는 봤을 때는 좀 무거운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고무링을 채우면 좀 가벼운 뭐도 보이고 좀 간편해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고무링을 선택을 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고무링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준비물을 준비해 봤습니다. 첫 번째, 네, 칼입니다. 칼. 칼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오링을 벌리기 위해서. 그 다음에는 어디서 많이 본 듯 하죠? 줄칼? 네, 줄칼도 준비를 했고, 짠! 뭘까요? 콧수염 정리하는 칼? <laughs> 맞을 것 같아요. 근데 혹시나 해서 이것도 준비해봤고, 그리고 나서 절호의 포인트 되는, 네, 비비기, 네, 이것도 <laughs> 준비했습니다. 너무 무섭죠? 근데 이게 만드는 게, 끼우는 게 쉽지 않아요. 근데 이러한 재료들로 성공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했을 때, 네, 이 도구까지 해서 요렇게 진행을 해서 이걸 만들어 봤거든요. 그러면 한번 시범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무링을 다 만들었고, 이 고무링을 우리 지금 아가한테 채우기 위해서는 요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자, 한번 볼게요. 한번 놔볼게요. 노란 상태. 콘 아이스크림 끝에 달려있는 거 기억하시죠? 자, 그겁니다. 그거 잘라서, 자, 어떻게 하냐면 얘를 지금 이렇게 밀어 올려서 고무를 이렇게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아가 발목을 요 안에 집어넣는 거죠. 발가락을 집어넣어서 이걸 당겨 올리면, 그러니까 이런 상태죠. 발을 집어넣었을 때 당겨 올리면 여기 발목에 여기 탁 튕겨 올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한번 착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박아 조금만 있어줘. 아이 착해. 어이구 착해. 아이 착해. 자, 우리 바람 펴주세요. 아이 착해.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엄마 있어. 엄마 있어. 아이 착해. 아우 괜찮아. 괜찮아. 오 괜찮아. 괜찮아. 오야. 오야 오야. 자, 잠깐만요. 발을 좀 더 집어넣고. 네, 잠깐만요. 괜찮아요. 아픈 거 아니야. 아픈 거 아니야. 조금만.
짜잔! 되지요? 자, 볼까요? 자, 요렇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그렇죠? 네. 그러면 리더줄을 한번 착용해 볼까요? 자, 리더줄입니다. 리더줄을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수박이 잠시만. 자, 이렇게 고무링을 착용하고 나면 우리 아이가 안 하던 게 착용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불쾌하고 이제 거슬려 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게 길게 가진 않아요. 무겁지 않기 때문에 하루 정도, 반나절 정도 이렇게 생활하면서도 계속 애가 물어 뜯으려고 그러고 이상하잖아요. 근데 반나절 하루 정도 지나면 다 적응합니다. 그리고 상태가 지금 우리 그 발목하고 사이에 여분이 있어요. 여분이 있기 때문에 네, 조임도 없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고무링 했을 때 차이 좋은 점은 이렇게 지금 애들이 물어 뜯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한 줄이 아니고 두 줄로 했고요. 그리고 혹시나 무슨 응급 상황이 돼서 고무줄 이걸 발목링을 제거해야 될 때는 네, 이 도구로 그냥 자르면 잘리게 돼 있어요. 고무링은 가볍고 그리고 필요시에는 절단을 할 수 있다는, 쉽게 절단을 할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장점이지만 아이들이 뾰족한 부리로 건드렸을 때 또 쉽게 끊길 수 있다는 거죠. 수시로 점검을 해야 되는 또 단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 그 모란이들을 키워봤을 때 제 입장에서는 고무링이 제일 애들한테 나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고무링을 선택을 했습니다. 했는데 지금 만드는 과정 속에서 좀 위험하지 않겠느냐 하는데 뭐 별스럽게 위험하지는 않았어요. 그죠? 그래도 저희가 뭐 이러한 걸 만들기에 특별한 도구가 있는 게 아니고 집안에 있는 도구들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힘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둥이들 10마리의 발목링을, 그 고무링을 채운다면 시중에 판매되는 걸 했을 때, 네, 금액이 좀 올라가죠. 근데 저는 지금 4,000원으로 우리 둥이들 고무링을 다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뉴어들도 이 고무링을 착용해 줄 생각입니다. 그래서 영상을 한번 보시고, 아, 이러한 것도 있다. 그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저는 둥이들을 키우면서 둥이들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 둥이들이 필요한 모든 제품들을 엄마인 제가 관찰을 잘 해보고 이렇게 만들면 좋겠다, 저런 게 좋더라 해서 제 둥이들한테 맞는 거를 맞춤으로 해줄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돈으로 쉽게 사서 그냥 애들한테 해주는 게 아니라 엄마가 직접 수제로 우리 애들에게 필요한 것들, 그리고 우리 애들이 원하는 것들을 만들어준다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수제로 이렇게 집에서 하나하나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